안녕하세요. 술 읽어주는 남자. 오늘 읽어드릴 술은 스프링뱅크 10년입니다. 위스키의 세계에 처음 입문하면 이 스프링뱅크라는 위스키에 대해 정말 많이 듣게 됩니다. 증류소는 작은데 전 세계적으로 수요가 너무 많아서 공급이 따라가지 못하는 상황이 매년 반복됩니다. 잠깐 시장에 나타났다가 1년 내내 품귀 현상이 나타나는 이 위스키의 매력은 무엇일까요? 스프링뱅크 증류소는 스코틀랜드 캠벨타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19세기 초반까지만 해도 이 지역에는 위스키 증류소가 아주 많았는데 20세기에 들어 대부분의 증류소가 문을 닫았고 현재는 글렌스코샤, 글렌가일, 스프링뱅크 이렇게 3개의 증류소만 남아 있습니다. 피트 위스키 하면 아일라 섬에서 생산되는 위스키만 떠올릴 정도로 아일라 섬이 유명하지만 사실 이 스프링뱅크 증류소에서도 피트를 사용해서 위스키를 만듭니다. 다만 아일라 섬의 대표적인 피트 위스키들은 강한 피트향이 주인공인 반면 스프링뱅크 위스키에서 피트향은 다양한 풍미 중 하나일 뿐입니다. 스프링뱅크 10년은 딱 어떤 맛이라고 말하기는 힘듭니다. 굳이 말하자면 완벽한 밸런스라고나 할까요? 진하고 풍부한 향과 몰트 본연의 맛이 복합적인 과일 풍미와 스모키한 피트향과 어우러져 어느 하나에 치우치지 않는 훌륭한 균형과 조화로움을 보여줍니다. 어느 특정 증류소에서 생산되는 싱글 몰트 위스키 중 가장 낮은 숙성 연수인 위스키를 보통 엔트리급 위스키라고 하는데 스프링뱅크 10년은 엔트리급 위스키임에도 불구하고 46%라는 알코올 도수를 갖고 있어서 충분한 풍미와 바디감을 갖고 있습니다. 대중적인 위스키인 글렌피딕과 맥켈란의 엔트리급 위스키 12년 숙성 제품이 40%의 알코올 도수를 갖고 있는 것과는 비교가 되죠. 이 6% 차이가 품질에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많은 사람들이 스프링뱅크 10년을 마셔보고 짭짤하다고 표현합니다. 선비워커는 감칠맛이 난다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이 감칠맛이 낮게 깔리는 느낌이 아니라 아주 역동적이고 활발한 느낌이어서 마시는 내내 매우 즐거운 기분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왜 이런 감칠맛이 느껴질까요? 위스키 많이 마셔본 사람들도 잘 모르는 사실인데 사실 와인과 같이 위스키에도 산미가 아주 중요합니다. 음식이 질리지 않으려면 산미가 필요하듯 산미가 탄탄한 술은 쉽게 질리지 않고 감칠맛이 납니다. 부르는 게 값인 맥켈란 18년도 산미가 탄탄하기 때문에 명작이 되었고 이 스프링뱅크 10년도 산미가 잘 갖추어져 있어서 활발한 감칠맛이 느껴지게 됩니다.
스프링뱅크 10년은 on the rock이나 하이볼로 마시면 특유의 복합미가 충분히 나타나지 못해서 반쪽짜리 위스키를 마시는 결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스프링뱅크 10년을 가장 맛있게 마시고 싶으시면 글렌캐런과 같은 tasting용 잔에 따라서 상온에서 neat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칵테일 중에는 Rusty Nail의 기주로 사용하면 매우 훌륭한 음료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레몬, 레몬 케이크, 효모, 소금물, citrus, 각종 허브 등의 다양한 풍미가 매력적인 모습으로 피어나는 스프링뱅크 10년을 드셔보시고 왜 수많은 사람들이 이 위스키를 찾기 위해 많은 시간을 들여 노력하는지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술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